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엔비디아가 크게 못 올라가다 보니까 AI주들이 제대로 회복되는 거 맞냐, 이런 걱정이 좀 있었고, 또 수급도 좀 불안정하죠. 이런 것들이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이유로 작동이 됐고, 그래도 어쨌든 코스피는 플러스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구글의 제미나이 이제 세 번째 버전의 어떤 효과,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가 아무래도 잘하면 될 것 같다, 이런 기대감이 좀 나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좀 플러스로 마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흐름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약간 순매수했는데 그 업종별 차이가 컸어요. 그러니까 전기전자, 전기가스, 화학은 매수하고 금융과 제약은 매도했거든요. 근데 이 금융과 제약 매도가 어떤 의미인지는 잠시 후에 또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반도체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 올라가고 하이닉스는 주춤했어요. 그리고 삼성 전기 크게 올라가고 소부장 올라가고 일부 지주사 정도 올라가고, 근데 그 외에는 이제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았던 날이어서 전체적으로 좀 시원스럽게 올라간다라기보다는 그냥 삼성전자가 올라가서 지수는 플러스인데 나머지는 그냥 조심스러워 했구나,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시아 증시 보면 사실 대만이 오늘 1.5% 올라갔던 날이잖아요. 올라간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느 정도 올라갔어야 되는 날이었거든요. 그런데 좀 대만보다 투자자들이 조심스러워졌죠. 예, 왜냐면 이게 우리나라는 대만은 이제 엔비디아가 올라가든가 구글이 올라가든가 둘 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우리는 구글보다 엔비디아하고 거래가 더 많으니까 엔비디아 올라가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양 국가의 어떤 차이, 이런 것들 좀 만들어낸 걸로 이제 보여지고요. 코스피는 어쨌든 소폭이긴 하지만 올랐습니다. 근데 올랐는데 3일 연속해서 종가가 거의 저가 수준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하락한 상태에서, 예, 그것도 보면은 종가가 저가 수준으로 마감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특히 3일 연속해서 고점이 다 3,900포인트가 고점이 되는 이제 그런 양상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왜냐면 기존의 박스권이 3,900에서부터 4,200 사이였잖아요. 근데 그 박스권 하단이 저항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보통 기술적으로 지지선이 저항으로 바뀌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빨리 회복해 놓으면은 이제 그런 흐름을 벗어나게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좀 자신감을 약간은 잃어버린 상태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은 계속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오후 들어서 갑자기 매도가 쏟아지는 시점이 올 수 있다. 어설프게 막 좀 하락권 근처에서 막 그 근처에서 주가가 움직이게 되면, 지수가 움직이면 오후에 갑자기 뚝 떨어지는, 별다른 악재가 없는데 뚝 떨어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보통 1시 때 그때 나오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최근에는 12시쯤 그런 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정체가 이제 신용 물량으로 저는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용으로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아, 오늘도 틀렸다, 오늘도 음봉이구나, 그럼 내일도 또 음봉 맞으면 나는 어쩌면 반대 매도가 되거나 아니면은 대출받아서 투자한 게 큰 손실이 날지도 모르겠네라고 이제 걱정을 해서 이제 물량을 던지게 되는 건데, 이게 앞으로도 계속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850 밑으로 가면 되게 센 물량이 나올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위치에서 마이너스권에 어설프게 근처에 있으면 오후 들어서 저런 식의 분차트가 좀 자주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 같은 날 한 2% 정도 올라가서 넉넉하게 벗어나 있으면 좀 편했을 건데, 이제 그런 모습이 이제 만들어지지 못했죠. 근데 일단 시장을 좀 움직였던 재료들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구글 효과. 예, 구글 효과가 있었는데, 구글의 이제 제미나이 3에 대한 평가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텍스트나 음성, 이미지, 영상을 이게 동시에 막 처리하면서 그러니까 문서를 작성할 때, 또 요약할 때, 또 심지어는 막 이미지 보면서 이게 무슨 영화야 하면 이걸 다 맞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챗GPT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챗GPT는 대화하는 방식으로 강점이 있다라면 제미나이 같은 경우는 실무에 활용하기 좋은 것 같다. 그래서 평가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최근에 사용해 본 사람들은 제미나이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동안의 AI는 투자만 있고 돈을 잘 벌지는 못하는 그런 산업으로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서 아, 이거 돈 벌 수 있다. 구글이 돈 버는 거를 입증해 준 거라서 의미가 있다. 그래서 좀 주춤했던 AI를 끌어올릴 수 있는, 걱정했던 AI를 좀 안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평가가 된 거죠. 이게 이제 오늘 장 초반에 시장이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요인으로 작동을 했던 거고, 실제로 이제 구글은 계속 신고가예요. 근데 저게 이제 제미나이 때문에 올라가는 건지, 버핏 회사에서 투자했다고 하니까 그래서 따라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글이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끌고 올라가는 그런 양상이죠. 그래서 지금 그 구글이라는 종목이 상장한 이후에 6개월 동안의 어떤 추세 상승률을 이렇게 그려보면 역대 최고입니다. 예, 그러니까 구글 상장 이후에 6개월 동안의 상승률로는 사상 최고. 예, 그 정도의 어떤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구글이 올라가면서 이제 어떤 효과를 만들어내냐면, 그동안에 나스닥 100이 고점과 저점이 좀 낮아지는 듯한, 예, 그런 패턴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전 고점을 넘겨버리면서 어쩌면 고점을 높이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로 바뀌는 건가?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을 유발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구글이 좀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다만 이제 우리나라 투자자는 이거보다 더 민감하게 본 게 엔비디아가 안 올라가니까 그 엔비디아 주가가 좀 발목을 잡는다. 오늘 같은 날 진짜 빠질 뻔했다가 겨우 2% 올라가긴 했는데 시간 외에서는 또 빠졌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구글하고 뭔가 좀 가까운 듯한 느낌이 있는 종목군들은 급등을 한 반면에 엔비디아하고 가까운 듯한 종목, 사실 그 구글이 잘 나가면 거기에 어차피 반도체 들어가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빠질 이유는 없는데, 근데 어쨌든 구글하고 엔비디아하고 구도가 돼버리면서 엔비디아에 가까운 종목군들이 빠지고, 그리고 특히 그 중심에 이제 하이닉스가 있다 보니까 마이크론이 폭등한 날 하이닉스는 못 올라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됐죠. 그래서 지수 탄력이 오후 들어서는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요 인사들의 발언도 오늘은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 크리스토퍼 월러가 인플레이션보다 고용이 나빠지는 걸 주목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금리 인하 지지한다. 이런 메시지를 내놨고, 관세 영향은 일시적이고 9월의 고용 지표가 다시 수정될 거다. 나쁜 쪽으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금리 내릴 거야. 이런 메시지를 냈고요. 메리 데일리 같은 경우는 물가 관리가 쉽지 않지만 고용이 안 좋기 때문에 12월에 인하할 거고, 그렇지만 물가는 결국엔 잡을 거다. 목표 달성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오늘 해석이 나온 게 있었냐면, 이 두 사람의 성향이 파월의 친파월파로 분류를 하는 시각이 있어요. 그래서 좀 파월이 12월에 금리 인하를 하려고 조금 빌드업하는 것 같다. 그래서 어쩌면 이런 어떤 분위기가 좀 시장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월이 대신 이제 그 강경파들 있잖아요. 강경파들을 달래기 위해서 그러면 12월에 금리 한 번 더 내리고 내년에는 금리 인하를 하면 정말 조건이 강해야 돼. 빡세야 돼. 그런 조건 아니면 금리 안 내릴게. 그러니까 이런 식의 메시지를 내놓는 게 어때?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할 것 같다. 그래서 좀 분위기가 동결 쪽이었다가 인하 쪽으로 조금 분위기를 틀고, 오늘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이 기사들이 주목받은 건 파월의 측근들이 좀 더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다. 이런 식의 해석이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좀 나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앞서 말씀드린 구글 효과, 연준 인사들의 이런 발언 이런 것들이 어쨌든 코스피 지수 자체는 플러스로 마감시킬 수 있었죠. 뉴스들 보면 일단 구글 효과에 대해서는 긍정적이긴 한데, 이게 이제 GPU에 이제 의존하지 않고 TPU로 AI 칩을 만들고 그걸로 훨씬 더 성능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들이 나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메타가 구글에서 만든 TPU, 그러니까 AI 칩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구매하려고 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런 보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엔비디아가 시간외에서 하락을 했고, 엔비디아가 시간외에서 약한 걸 보고 우리 증시에서는 오늘 엔비디아 때문에 미증시 하락할 건가? 그러면 하이닉스 매도하는 게 맞나? 이런 식의 영향을 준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구글이 강세를 보이면서 오히려 시장은 뭔가 자꾸 꼬투리를 찾아요. 뭔가 좀 꼬투리를 찾으면서 엔비디아가 시간에 빠진 거를 우리 증시의 어떤 경계 요인으로 그렇게 이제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이게 또 되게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내년도에 방중한다고 했잖아요. 뭐 내년에 국빈 방미한다고 했는데 저때 뭔가 또 카드가 나올 것 같은데 반도체 쪽 카드가 또 등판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가기 전에 막 이렇게 좀 압박하다가 풀어줄지 아니면 이제 풀어주기 시작하면서 갈지 모르겠는데, 저러면 이제 내년도 정도 됐을 때 엔비디아 쪽 같은 경우는 뭔가 좀 흐름이 바뀌지 않을까? 뭐 하여튼 이런 식의 해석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미증시가 올라가는데 저 뉴스가 일조했다. 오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좀 되게 많이 올라갔잖아요. 되게 많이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도 방중하게 되면서 그 전후에서 반도체 수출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풀어줄 것 같다. 이런 부분도 좀 일부 영향을 준 걸로 시장에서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주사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3차 상법 개정안이 연내 처리될 것 같다. 이런 보도가 좀 나왔거든요. 이게 사실 시장을 좀 올릴 만한 재료가 될지도 모르겠다라고 내심 봤는데 오늘 뭐 종목들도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진 않았고 그냥 좀 다른 뉴스들에 덮여가지고 이제 큰 이제 위력을 발휘하지는 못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뭐 주요 종목은 삼성전자가 계속 음봉입니다. 예, 6거래 연속 음봉이고 아직까지 21선과 10만원 회복은 못했고 그래도 이제 플러스가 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21선 넘어가고 10만원 위로 안착하게 되면은 투자자들이 시장 전체에 대한 자신감을 좀 확인할 가능성이 높죠. 그 다음에 삼성전기가 최근에 강합니다. 지금 양봉 나오는 것도 그렇고 되게 강한데 이게 MLCC가 그렇게 잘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 MLCC라는 거는 이제 전기가 일정하게 흐르게 막 전기가 뒤죽박죽으로 이제 흐르게 돼버리면 이게 막 전자제품 가동도 안 되고 막 고장 나잖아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이제 흐를 수 있도록 이제 해주는 거. 이게 보통 이제 댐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댐 수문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일정하게 가게 해주는 걸 MLCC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이제 워낙 AI 때문에 전력 수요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그런 것들 관련된 제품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공장 가동률이 거의 풀로 돌아가고 있다더라. 뭐 이런 뉴스 때문에 급등을 했고요. 그다음에 오늘 삼성바이오가 이제 급락을 했는데 이게 이제 재상장되고 나서 그 이전에 올라갔던 걸 토해내는 거다 이런 분석도 있고요. 그러니까 또 다른 분석에서 어떤 게 있냐면 이게 이제 재상장 딱 되면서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분할되면서 기계적인 매도가 좀 나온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운용사에서 비중 조절을 해야 돼서 이게 분할돼서 그러니까 회사 가치가 쪼개진 거잖아요. 그래서 기계적인 어떤 축소 움직임이 나오면서 그게 매도가 나오고 그 매도 때문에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보통 그런 기계적인 매도는 한 이틀 정도면은 거의 마무리가 되는 거라서 만약에 그게 매도의 전부라면 이제 하루 이틀 안에 반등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쨌든 삼성바이오가 오늘 지수에 좀 발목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라다이스 같은 어떤 한일령 관련된, 그러니까 그 일본과 중국 간의 갈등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올라갔던 종목들이 꺾였는데, 근데 이것도 이제 나름대로 의미는 있어요. 왜냐면 제약주와 이 종목군들이 지난주에 강했는데 그때는 또 반도체가 약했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갔던 자금이 원래 강했던 기존 주도주로 좀 오고 있는 것 같다. 이런 해석도 되죠. 그래서 이런 흐름도 오늘은 좀 주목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대형주 내에서는 삼성전자가 오늘 18포인트 올렸는데 삼성바이오가 9포인트 뺐습니다. 예, 이게 시가총액 비중이 적진 않은 종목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삼성바이오 아니었으면 사실 오늘 지수 더 올랐을 거예요. 예, 이게 오늘 지수에 좀 영향을 줬고, 코스닥은 시총 상위 종목들이 별로 좋진 않았어요. 예, 2차전지 제약바이오 좀 부진했고, 반도체로 분류되는 종목군들이 좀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수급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로 돌아서긴 했는데 아직까지 매도 비중은 높아요. 예, 오늘 매수 비중이 저거보다 높게 나와서 순매수로 잡혔는데, 그러니까 매도 비율이 아직까지는 높거든요. 그래서 저게 좀 떨어져 줘야 되는데, 저게 안 떨어진다라는 건 뭐냐면 매수가 조금만 주춤해도 순매도가 왕창 잡히는, 예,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게 좀 줄어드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 다행스러운 건 최근에 선물 열심히 매수해서 아, 이거 또 단타 치고 빠져나가나 그런 걱정이 있었는데 그런 움직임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매매한 종목 보니까 중요한 모습이 하나 관찰이 되죠. 일단 매도 쪽은 삼성 에피스하고 이제 삼성바이오가 기계적인 매도로 저는 추정을 하는데, 저거 아니었으면 외국인도 오늘 3,000억 이상 산 거예요. 예, 근데 어쨌든 삼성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 매도가 이제 매도의 전부를 차지하는 듯한 느낌이었고, 하이닉스가 매수 1위로 왔거든요. 이거는 좀 의미가 있어요. 근데 하이닉스를 이틀 연속 매수한 적은 없어요, 최근 들어서. 그래서 만약에 오늘도 매수하고 내일도 매수한다면, 그러니까 외국인들 매매 동향에 굉장히 중대한 변화가 생긴 걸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이닉스의 어떤 매수 전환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이렇게 업종 내에서 골라 담는 그런 종목이었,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에 이제 제품 납품하는 기업이니까 이제 그래서 좀 관련해서 올라간 걸로 보여지고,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은 삼성전기, MLCC 모멘텀, 삼성전자, 이수페타시스 이런 것들을 이제 매수 상위에 뒀고, 그다음에 금융주들이 오늘도 좀 매수에 포진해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은 이제 소켓 관련된 종목군들, 그러니까 검사할 때 어디다 껴가지고 여기 딱 1대1로 딱 껴서 이거 멀쩡해 아니야 이렇게 이제 거르고 하는 걸 소켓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ISC, 리노공업 이런 것들인데, 이런 종목들을 좀 매도를 하면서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을 선별적으로 대응을 했고, 제약바이오 계열의 종목군들이 매수 상단에 좀 일부 있었고요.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은 반대로 또 외국인들과 반대로 소켓 종목군들을 또 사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이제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일부, 반도체 선별적인 매수, 그러니까 이런 특성을 좀 보였습니다.
자, 뭐 요약하면 이제 만기 이후에 미증시가 일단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썰 중에 이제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 인하를 안 한다라고 평가가 되면서 이제 하락 쪽으로 베팅을 했던 이제 운용사들이 갑작스럽게 포지션 변경을 했고, 그게 옵션 만기하고 겹치면서 지난주 증시를 흔들었다. 그래서 만기가 지나고 나면 관련된 매매가 줄어들기 때문에 미증시가 안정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 오늘 올랐었잖아요. 미증시가 간밤에. 근데 한 번 더 올라가면 그 논리에 힘이 실리면서 증시가 이제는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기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스닥 그런 반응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이 구도가 사실 좋은 건 아닌데 알파벳으로 가고 엔비디아는 빠지고, 그러니까 이런 구도가 돼버렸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우리 증시에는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니거든요. 그냥 AI는 다 좋아. 그러니까 이런 구도가 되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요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는 게 우리 증시에는 좀 유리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이닉스가 오늘 눌렸거든요. 그 하이닉스가 이렇게 눌릴 만한 이유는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오늘 시간에서 빠진 거 말고는 뭐 실적 하향이 됐거나 이제 그런 건 없거든요. 근데 외국인들이 매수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내일장에서도 이어지게 되는지. 그 다음에 코스닥은 대장주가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끌어다 주는 제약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등등의 어떤 업종 내에서 시장을 멱살 잡아 올리는 종목군들이 아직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포와 주도주가 필요한 시기라서 이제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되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나름대로 이번 주에 미증시 열리는 날이 좀 적어서 그렇긴 한데 전통적으로 추수감사절 주간에는 미증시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3년 연속해서 올랐거든요. 최근에 6년 동안에 5년이 올라갔었고. 근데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오늘 우리 증시가 좀 음봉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미증시가 빠질 거니까. 예, 미증시 빠질 거고 AI주가 빠질 거니까 이걸 지레 겁먹고 미리 반영한 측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그게 아니라 미증시가 올라가게 되면 아, 이 구간 통과했구나 라고 해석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국내 투자자들도 오늘 미증시가 어떻게 마감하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주의 깊게 볼 겁니다. 그래서 이 흐름 이제 오늘 나름대로 우리 증시 이번 주 시황상 되게 중요하니까 이 부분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한 게 또 하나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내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구독하기 많이 늘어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모처럼 보신 분들은 잊어버리지 마시고 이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나중에 꼭 뭔가를 해드릴 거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기, 예, 좋아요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